혹시 배우자의 외도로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버린 경험 있으신가요? 사랑과 신뢰가 한순간에 깨져버리고 마음속엔 분노와 절망만 남았을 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진심으로 후회하게 만들 수 있을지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오늘은 바로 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나와 아이들의 삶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외도의 심리 구조. 외도를 하는 남편의 심리 상태는 대부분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중증 심리장애 관계 중독. 둘째, 위중증 심리장애 분노장애. 관계 중독 상태에서는 아내와 자녀를 사랑의 대상으로 보지 않습니다. 대신 성적 반응이나 기능적인 존재로만 인식하죠. 분노장애로 더 악화되면 아내와 자녀를 자신을 괴롭히는 존재로 느낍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의 대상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별것 아닌 일에도 폭발적으로 화를 내고 심지어 폭력을 쓰기도 합니다. 반면 외도 상대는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존재라고 착각합니다. 마치 세상에서 자신을 가장 멋진 남자로 만들어주는 사람처럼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 착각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아내가 빠지는 함정. 문제는 이런 상황에서 아내가 보통 분노와 추궁에 매몰된다는 겁니다. 왜 그랬는지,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추궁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남편은 아내의 고통보다 자기 고통만 크게 느낍니다. 그래서 반성은커녕 더 방어적이 되고 상황은 악화됩니다. 결국 부부 모두의 관계와 마음이 무너져 버리죠. 세 번째, 진짜 복수는 나의 회복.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남편을 먼저 바꾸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파괴된 사람을 내가 복구시키려 들면 나까지 함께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나와 아이를 지키는 것입니다. 외도에 대한 말과 행동을 당분간 멈추세요. 추궁하지 않고 관여하지 않는 겁니다. 이건 참으라는 게 아닙니다. 단지 남편의 심리 악화를 막고 나와 아이의 안전을 확보하는 전략입니다. 네 번째, 나를 지키는 3단계. 1단계 외상 트라우마 치료. 외도는 단순한 배신이 아니라 심리적 외상입니다. 이 상처를 치료하지 않으면 분노와 절망이 평생 지속됩니다. 전문 상담, 심리치유 프로그램 또는 회복 모임을 통해 마음을 먼저 안정시켜보세요. 2단계 여성력 회복. 여성력이라는 건 단순한 외모나 매력이 아닙니다. 내면의 자존감, 독립성, 그리고 사랑과 행복을 만들어내는 힘입니다. 이 힘이 생기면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삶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3단계 결심하기. 나는 너를 반드시 후회하게 만들겠다. 이건 단순한 분노가 아니라 내가 더 이상 희생자가 되지 않겠다는 결심입니다. 그 결심이 있어야 말과 행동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5단계 남편의 후회를 이끌어내는 순간. 아내가 이렇게 회복되고 매력과 힘을 되찾으면 남편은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 내가 버린 사람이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었구나. 이때 남편은 이혼을 했든 안 했든 외도 상대가 아무리 붙잡아도 처절하게 후회하게 됩니다. 이건 물리적 복수가 아니라 심리적 응징입니다. 혹시 지금 모든 게 무너진 것처럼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남편을 바꾸는 것보다 더 강력한 복수는 나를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이 싸움에서 이기고 있는 겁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